찌개에 대해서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우렁된장을 끓이려고 그래요. 우렁된장에 봄이니까 달래를 좀 넣어서 끓이려고 하거든요. 된장을 끓이기 전에 먼저 육수를 내야 되니까 육수에는 육수팩을 이제 하나 넣어요. 육수팩을 넣어서 얘가 물이 우러날 수 있게끔 충분히 끓여줄게요. 좀 푹 우려낸 거거든요. 이걸 건져내고, 저는 우렁을 지난번에 우렁 씻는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렸는데, 먹을 때 먹기 좋게 먹을 양만큼 이렇게 소포장을 해서 저게 냉동실에 넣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넣어서 끓이면 되는 거예요. 넣고 있는데 우렁을 넣고 된장을 이제 한 숟가락 넣고, 저는 이게 집된장이에요. 집된장인데 된장이 지금 한 5년 묵은 거거든요. 5년 묵은 거라 된장 알갱이가 거의 없어요. 풀어 저기 다 삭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거 물을 간을 한번 보세요. 집된장이라서 사는 된장보다는 간이 조금 더 센 게 짭짤하거든요. 국물이 좀 많아가지고 요렇게 제가 된장을 조금 더 추가해요. 저는 이제 된장찌개를 끓일 때마다 이게 된장 국물을 내지 않고 한번 끓일 때 된장 베이스를 좀 많이 해놔요. 이렇게 해놓고 먹을 양만큼 덜어서 하고 이렇게 통에 담아 놓으면 그 다음에 끓이려면 후딱 끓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육수 내서 또 이렇게 부재로 넣어서 이렇게 하려면 힘드니까, 응? 한번 끓일 때 좀 많이 좀 해놨다가, 된장 같은 거는 끓여서 냉동시켜 놔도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냉동까지는 안 가고 이렇게 해서 통에 이렇게 담아 놓으면 다음에 그냥 된장찌개 먹고 싶다 생각되면 이게 베이스로 이미 된장에 다시다 국물에다가 그 다음에 된장을 넣고 끓인 거잖아요. 근데 우렁도 넣어서 제가 끓였기 때문에 다음엔 제가 뭐 부추를 넣든지 호박을 넣든지 어떤 걸 넣든지 간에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이제 만들어 놓고 하면 되고, 우렁이 없으면 그냥 된장에다가 다시마 국물에다가 된장만 넣어서 좀 끓여 놓으세요. 끓여 놓으면 그 다음에 베이스가 이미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떤 된장을 끓이든 호박된장을 끓여도 되고 어떤 된장을 끓여도 쉽게 끓일 수 있습니다. 그럼 부추된장일 경우는 주 재료가 부추니까 부추를 넣으면 되고, 자, 우렁을 넣은 부추된장, 우렁을 넣은 달래된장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걸 지금 두 번 먹을 양만큼 끓인 거거든요. 이게 베이스가 된장이 되어 있으면 그 다음엔 끓이기가 쉬워요. 달래된장에는 이제 우렁이랑 달래가 주 재료니까 달래를 이제 넣고, 달래를 길게 넣으면 먹을 때에 막 질질 끌려 올라와서 나빠요. 조금 잘게 썰어줍니다. 그 다음에 된장은 좀 매콤한 맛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청양고추, 집집마다 이제 매운 정도에 따라서 다른데 저희는 그렇게 맵게 먹지를 않아요. 매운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쩌다 한 번씩 먹는데 모든 음식에 맵게 먹지는 않아요. 달래 장인데 달래가 마늘 맛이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마늘은 마늘의 맛이 있기 때문에 마늘도 아주 조금 첨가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끓인 게 한 300g 정도 돼요. 원물은 제가 이제 끓인 물은 얘는 한 500cc 정도 되는 거예요. 거기서 반만 덜어서 제가 이렇게 국물을 냈습니다. 여기다가 대파 있으니까 대파 조금 이렇게 넣으면 이제 완성이에요. 이렇게 하면 뚝딱 우렁 달래장이 됐습니다. 오늘은 된장 베이스가 되어 있는 거로 지난번에는 달래 된장을 끓였잖아요. 오늘은 호박 된장을 끓일게요. 찌개를 끓일 거예요. 호박 넣고 그 다음에 야채 있는 거 넣어요. 이제 파 넣고 풋고추 넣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제가 팽이버섯을 이제 삶아서 졸여서 이렇게 팩에다가 넣는 거예요. 통에다가. 그러면 팽이버섯도 넣고 싶으면 이렇게 넣으면 아침에 이렇게 하면 이제 된장찌개가 저기 호박된장찌개가 됐죠. 그러니까 된장 베이스만 해놓으면 어떤 찌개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아침에 이렇게 쉽게 그냥 된장찌개를 끓였잖아요. 여러분들도 된장 처음에 할 때 육수를 좀 많이 만들어서 해놓으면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침에, 우리 한국 사람은 아침에 된장찌개가 제일 낫지 않나요? 된장국, 된장찌개 아니면 김치찌개, 김치국. 그래서 저희는 주로 된장찌개는 주로 아침에 많이 먹어요. 근데 오늘은 주일이라 제가 아침을 좀 늦게 먹어서 이렇게 아침에 된장찌개를 끓였거든요. 여러분들도 우리나라에 나오는 이 토종 음식을 좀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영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